안녕하세요 여러분, 엘레나 스페인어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전치사 a, de, en, con 이 네 가지를 가지고 어떻게 사용이 되는지 가장 기초적인 의미들을 좀 살펴봤잖아요. 지난 영상에서 봤던 이 네 가지 전치사가 가지고 있는 관용구와 구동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관용구라는 건 숙어라는 표현으로 조금 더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사실 숙어, 관용어, 구동사 이런 개념들이 그렇게 큰 의미 구분을 가지고 있진 않아요. 조금 더 깊이 들어가면 물론 다른 점들이 있지만 우리가 공부하는 수준에서는 그 경계가 굉장히 모호하거든요. 가장 큰 차이점을 설명하자면 관용구와 숙어 같은 경우에는 한국어로 된 그 말뜻을 스페인어로 바꾸려고 할 때 혹은 다른 외국어로 바꾸려고 할 때 잘 매칭이 안 된다는 게 가장 큰 특징이에요. 예를 들어서 ir a 라고 하는 이런 관용구 같은 경우에는 ir는 어디 어디에 가다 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전치사 a는 목표하는 지점이나 방향을 가리킬 때 사용하는 전치사고요. 그래서 보통 ir a까지만 사용을 하면 그 뒤에 장소가 나오면서 어디 어디에 간다 라는 의미를 만드는 게 맞아요. 그런데 동사 원형, 제가 E N F 이렇게 약자로 적어놓은 infinitivo가 원래의 단어인데 ir a 동사 원형이 되는 경우에는 그 동사 원형 할 예정이다 라고 하는 간다라고 하는 동사 뜻이나 어디 어디로 라고 하는 전치사 뜻과는 거리가 먼 의미가 만들어지죠. 이런 경우에는 관용구 혹은 관용어, 숙어라고 보통 구분을 많이 해주는 편이에요. 반면에 오른쪽에 comenzar a infinitivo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에는 comenzar가 가지고 있는 무엇 무엇을 시작하다 의미가 구동사 전체에 그대로 살아있는 거죠. 그래서 뒤에 나오는 동사 원형 하기 시작하다와 같이 우리나라 말로 생각했을 때 스페인어로 바꿔주기에 큰 무리가 없는, 연상도 쉬운 이런 경우를 우리가 구동사라고 많이 해줘요. 그래서 각각의 전치사 a, de, en, con이 가지고 있는 음, 대표적인 관용구 그리고 구동사를 이번 시간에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자료에 나와 있는 관용구 구동사에 대해서 의미 파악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Ir a infinitivo, 아까 말했던 것처럼 뭐뭐 할 예정이다 라는 뜻이에요. 음, 제가 지금 라면이 굉장히 먹고 싶으니까 주로 라면을 가지고 예문을 만들어 보게 될 텐데요. 내가 간다 라는 동사 활용을 하고 싶으면 yo, 주어는 생략 가능하니까 괄호 쳐줄게요. Voy, 라고 해주는 거예요. 아까 말했던 것처럼 voy a 다음에 어떤 장소가 나오게 되면 나는 어디 어디에 간다 라는 뜻이 되지만 그게 아니라 우리는 관용구를 활용을 해서 voy a comer, 먹다라는 동사 원형을 넣어주면 먹을 예정이다, 먹을 것이다. 라면 voy a comer 라면, 나는 라면 먹을 예정이야, 이렇게 뜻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volver 동사가 보이는데요. volver는 그 자체로는 어디 어디에 돌아가다 라는 뜻이에요. ir와 마찬가지로 동사 원형 자리에 일반 명사, 장소가 오게 되면 그곳에 돌아간다 라는 활용이 되겠지만 동사 원형을 넣을 경우에는 다시 이 동작하다 라는 의미가 돼요. 그래서 yo vuelvo a comer 라면, 이러면 나는 다시 라면 먹는다 라는 뜻이 되겠죠. 그 다음에 al이라고 하는 표현이 나오는데 이 al은 a와 el의 복합어예요. 전치사 a와 함께 바로 뒤에 남성형 정관사 단수형이 나올 때에는 al이라고 축약을 하는데 이 경우에는 명사가 아니라 동사 원형이 또 뒤에 붙어 있죠. 이럴 때 이 동사 원형을 가지고 동사 원형 할 때 라고 하는 의미를 만들어주는 al comer 등등으로 쓸 수가 있어요. 이거는 밥 먹을 때, 식사할 때 라고 하는 일반적인 어떠어떠한 상황에서는 이라는 의미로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 montar a caballo, montar가 어디 어디에 올라타다 라고 하는 의미여서 다른 교통수단을 사용을 할 때에는 montar en과 함께 예를 들어서 un tren, 기차를 탄다 이렇게 활용을 할 때에는 전치사 en을 써줘요. 그런데 caballo라고 하는 요 명사는 말이라는 뜻이거든요. 특별히 말을 탄다라고 할 때에만 전치사 a를 사용을 해서 montar a caballo 요렇게 사용을 해주고요. 그 밑에 coser a mano라고 돼 있네요. coser가 바느질한다 라는 뜻이에요. 꼭 손이라고 하는 명사 mano 넣지 않더라도 coser 자체가 손바느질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었는데 요새는 구분이 좀 필요한 경우가 있으니까 특히 상품에 어, 이거는 핸드메이드다 이런 식으로 수공에 수작업된 그런 마크를 붙이는 경우에 꼭 coser a mano 이렇게 손바느질 된 것, 손바느질 하다 라고 하는 활용을 넣어주죠. 무엇 무엇을 더 선호하다 라고 하는 동사인데 A를 B보다 더 선호한다 라고 할 때에 전치사 a를 사용한다라는 거예요. 보통 무엇 무엇보다 라는 비교급 구문을 만들 때에는 a가 아니라 que를 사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preferir A que B로 오류가 생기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게 아니라 B보다 더 라는 말을 만들려면 preferir 동사와 함께 사용해야 되는 거는 a 전치사다. 요거를 나타내주기 위해서 여기 특별히 중요하게 하나 더 넣었고요. 그 다음에 ir a pie가 나오네요. pie, 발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면은 발로 가다, 걸어간다, 걸어서 간다 라고 하는 관용구. Sabor a 이렇게 n라고 써놓은 거는 명사라고 하는 것의 축약형 부호예요. Sabor 자체는 맛이라고 하는 무슨 무슨 맛이 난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어, sabor a miel, 꿀맛이라고 쓰는 거죠. 그 다음 a diario, 매일, 날마다 라고 하는 뜻이에요. 우리 명사 día에서 쉽게 연상이 되는 표현이죠. 바로 밑에 있는 a la vez, vez 같은 경우에는 la vez, 뭐 한 번, 두 번 할 때의 그 번이라는 어, 내용인데 이거를 a la vez 전치사 a와 함께 사용을 해주면 동시에 라는 뜻이 돼요. 어, 요런 거. Mi hijo.
Estudia y ve la tele a la vez.
요거 해석하면 무슨 뜻이 될까요? Mi hijo, 우리 아들은 estudia, 공부를 해. 그리고 ve, 봐, la tele, 티비를 봐. A la vez, 동시에. 공부 안 하는 거죠. <laughs> 이렇게 함께 동시에 무엇 무엇 한다라고 하는 내용을 만들 때 써주는 게 a la vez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a lo lejos. Lejos는 멀리 떨어진 이라는 표현인데 a lo lejos, 멀리에서 라는 의미를 만들어주고요. A más tardar 되어 있네요. Tardar는 원래 시간이 걸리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늦더라도 늦어도 a más tardar 이렇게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A propósito는 어, 전혀 다른 뜻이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가 일부러 라는 뜻이 있고 두 번째가 그건 그렇고 화제 전환할 때 혹은 분위기 전환, 말을 새로 시작하고 싶을 때 쓰는 게 a propósito. 마지막 a solas, 혼자서 라고 하는 뜻이에요. 여기에 제가 진짜 중요한데 빼놓은 게 있는데 a lo mejor.
Mejor는 무엇보다 더 나은, 더 좋은 이라고 하는 뜻으로 많이 쓰이는 단어인데 이렇게 전치사 a와 함께 a lo mejor 숙어구를 만들면 아마도, maybe 이런 뜻이 돼요. 아주 다른 뜻이죠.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단어니까 이것도 같이 붙여서 암기를 해주세요. 오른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구동사 되어 있는데 어, 사실은 이 전치사가 들어있는 구동사라는 거는 동사의 개수만큼 많아요. 경우에 따라서는 전치사가 쓰일 때마다 의미가 조금씩 바뀌는 경우도 있고 쓰임이 달라지는 경우도 있지만 초급 수준에서는 가장 중요한 건 그 사전에 나와 있는 모든 의미를 당연히 한꺼번에 외울 수가 없기 때문에 가장 자주 쓰이는 거, 그리고 사전에서 일 번, 이 번 정도에 나와 있는 순위를 정확하게 일단 완전히 내 걸로 만든 다음에 그 다음 하나씩 더 추가해서 공부를 해주시는 게 가장 효율 있어요. 음, 우리 구동사 dedicarse a 요 부분 있죠. 이게 아주 대표적인 경우인데 dedicar라는 동사는 se가 붙을 때랑 안 붙을 때랑도 의미가 달라지고 전치사를 a를 넣느냐 뭐 넣지 않느냐 다른 것이 들어가느냐에 따라서도 의미가 굉장히 다양한 동사 중에 하나예요. 근데 이걸 한꺼번에 공부하려고 하면 나중에 막 섞여서 헷갈리기만 하니까 오늘 나온 것 정도 충분히 공부를 해서 익힌 다음에 이게 완전히 내게 됐다 싶을 때 다음 진도를 나가서 하나 더 외우고 하나하나 추가해서 공부하시는 방법으로 해야 안 헷갈리고 포기하지 않고 또 끝까지 갈 수 있으니까 그런 공부 방법을 제가 추천드릴게요. 자, 그러면 우리 처음부터 다시 올라가서 볼까요? 동사 활용 자체에 이 중간에 있는 어간 모음 에가 이에 불규칙 활용이 되는 그런 동사죠. 어, comenzar, empezar 둘 다 시작하다, 시작되다 똑같은 뜻을 가지고 있고 활용 역시 전치사 a 다음에 동사 원형을 넣어서 그 동사 원형 하기 시작하다 이런 의미를 만들어요. 쉽죠? 자, 그 다음 밑에 aprender a infinitivo, aprender 배우다. 그러면 a와 함께 infinitivo가 나온다는 건 그 동사 하는 것을 배운다 라는 표현이 되겠죠. Enseñar, aprender는 배우다, enseñar는 가르치다. 그래서 뭐뭐 하는 것을 가르치다 이렇게 사용을 해주고요. Ayudar는 도와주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누구누구를 도와주다 혹은 무엇 무엇 하는 것을 도와주다 이렇게 사용을 하는 게 ayudar a가 되는데요. 보통 누구누구를 뭐뭐 하도록 도와주다. 그래서 누구를 도와주는지 뭐 하도록 도와주는지 문장에 굉장히 자주 나오죠. 예를 들어서 이거 한번 해볼게요. Mi mamá.
Ayuda a mí a cocinar 라면.
요렇게. 이거 무슨 뜻일까요? Mi mamá, 우리 엄마가 ayuda, 도와줘. A mí, 나를, 여기 acento 있어요. 나를 도와줘. A cocinar, 라면, 라면을 요리하도록 도와줘. 그래서 나를 도와준다 라고 할 때에도 a, 전치사 a를 넣을 수 있고, 무엇을 하는지 도와준다의 동사 원형 앞에도 a가 들어가야 되겠죠. A mí 같은 경우에는 초급 공부 많이 하신 분들 대명사 me로 바뀔 수 있고 이 자리로 이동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도 알고 계실 거예요. 그 다음 invitar, 누구누구를 초대하다, 누구누구를 어디 어디 하도록 초대한다 라고 하는 거죠. 마지막 dedicarse a infinitivo, 정말 중요하고 잘 안 외워지는 구동사 중에 하나인데 dedicarse 자체가 어디 어디에 헌신하다, 몸을 바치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이게 직업적으로 돼서 어, 나는 스페인어 가르치는 일에 종사해, 직업을 이야기를 할 때에도 여기 동사 원형 그리고 앞에 전치사 a와 함께 쓰이니까 재귀동사 dedicarse를 재귀 대명사 me 활용 넣어서 me dedico. 나는 어디 어디에 종사해. 뭐에 종사하냐면 enseñar español. 나 스페인어 가르치는 일에 종사해 라고 문장을 만드시는 경우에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 밑에 de로 한번 넘어가 보죠. De vez en cuando. 여기도 역시 vez, 번이라고 하는 단어, 뭐뭐 할 때 라고 하는 표현의 cuando. 그런데 전치사 de, en과 함께 전혀 다른 뜻이 나왔죠. 가끔, de vez en cuando. De moda, moda가 패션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패션의, 그러니까 유행의, 유행을 따르는, 요즘 유행의 라고 하는 정도, 어, un bolso de moda, 요즘 유행하는 핸드백 정도가 되겠어요. Nuevo는 새로운 이라는 단어인데 de nuevo 다시 뜻이 되고요. De pronto 갑자기, de repente 바로 밑에 있는 요 녀석과 같은 뜻이에요. De veras 진짜로, 정말로. 일반적인 평범한 문형에서도 사용이 되지만 보통은 요렇게 단문으로만 de veras 진짜야? 이렇게 의문문 만들 때 사용이 많이 되고요. De plano 이러면 분명히, 분명하게, 확실하게 이런 뜻이 있고 또 단순하게, 심플하게 말하자면 이런 것들 사용할 때도 사-, 많이 돼요. 약간 비슷한 것 같으면서도 다른 뉘앙스죠. De hecho, 사실을 말하자면, 사실은 말하, 사실은 말이야 라는 뜻이에요. 오른쪽 구동사 넘어가서 cambiar de 명사 이렇게 돼 있죠. 동종의 변경이라고 써 있는데 이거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cambiar de ropa, ropa는 옷이죠. color, 뭐 lugar 이런 식으로 어, 옷을 바꿔 입다. 옷과 뭘 가방을 바꾼다 이게 아니라 옷을 바꿔 입다 라든지 어, 색깔끼리 바꾸는 거예요. 빨간색과 파란색을 바꾼다. Lugar, 장소끼리 뭐 이쪽 이 방에서 저 방으로 바꾼다든지 하는 그런 같은 종류의 변경을 할 때에는 cambiar와 함께 전치사 de를 사용을 해줘요. 그게 아니라 무언가를 다른 것과 교환하다, 교체하다라고 하는 변경이 있을 수가 있죠. 그때에는 전치사 en을 써줍니다. 그 밑에 있는 ir de 또 명사 나오는 표현 중에 우리 ir de compras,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쇼핑하다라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쇼핑 가 이러면 voy de compras 활용을 해주죠. Compras 말고 pesca를 넣어서 낚시 간다라는 말도 넣을 수 있고요. Ir de boda, 결혼식이라고 하는 명사 넣어서 어, 결혼식, 초대받은 결혼식에 간다 이렇게 말을 할 수도 있어요. 주다라는 의미 그대로 살려서 뭐 할 것을 주다, dar de comer, 먹을 걸 주다 이런 표현을 만들 수가 있겠죠. Acabar, 끝내다. 그래서 방금 막 무엇 무엇 하는 것을 끝낸, 끝냈다 이렇게 말하는 게 acabar de infinitivo. 어, acabo de comer. 그 다음 dejar de infinitivo. Dejar는 중지하다, 하던 것을 영원히 그만두다, 중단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나 담배 끊었어. 담배 피는 것을 영원히 중단했어. 이러면 dejo de fumar 이런 식으로 동사 원형 넣어주는 거죠. Tratar, 노력하다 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이건 뭐뭐 하는 것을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이런 말이 되겠네요. Acordarse de infinitivo, 기억해내다, 상기하다 이런 내용.
Cansar, 이거는 누구누구를 피곤하게 하다 라는 뜻인데 cansarse 재귀동사형으로 만들어서 동사 원형을 넣으면 이 동사 원형 하는 것이 지겨워졌다, 질린다, 물린다 이런 뜻이에요. 음, 요거 해볼까요? Me canso de comer 라면. 나 라면 먹는 거 지겨워. 이런 뜻. 마지막 olvidarse de infinitivo. 이건 동사 원형하는 것을 깜빡하다가 되겠네요. 구동사들은 전부 이런 식으로 본동사, 전치사, 그리고 동사 원형이라든지 명사가 붙어서 의미를 만드는 거니까 지금 저처럼 자기가 좋아하는 행동, 동작, 자신과 가장 가까운 예시들을 만들어서 공부를 하시면 금방금방 익히실 수 있어요. 자, 전치사 en으로 넘어가 볼까요? Tener en cuenta. 요거는 누구 말을 듣다, 귀담아 듣다 라고 할 때 사용이 되는 어, 고려하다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엄마 말 좀 들어 할 때 그 듣다. 귀로 들어서 소리를 듣는다는 의미가 아니죠. 귀담아 듣고 내가 말한 대로 좀 해라 이런 내용이죠. 그게 tener en cuenta. En cuanto 뭐뭐 하자마자 이런 뜻. 근데 그 밑에 보면 en cuanto 다음에 a가 하나 더 붙어 있어요. 전혀 다른 뜻인데 이건 무엇 무엇에 대해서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 en lugar de, 이 en lugar de랑 바로 밑에 en vez de는 같은 뜻, 무엇 무엇 대신에 를 가지고 있어요. 또 en punto, punto가 점이라는 뜻인데 정각에 시간을 나타내는 정시에 en punto. 또 enseguida 이러면 동사가 원래 seguir라고 하는 어디 어디를 따르다 쫓아가다 라는 동사가 있는데 거기에서 활용된 표현이에요. 그래서 enseguida 곧이어 바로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En salvo 안전하게. 사실 이거는 많이 쓰는 건 아닌데 그래도 종종 보이니까 넣었어요. En vez de가 저 위에 있었는데 한 번 더 나왔죠? 지웁시다. 자, en torno a. 이건 음, 또 다른 한 글자짜리 sobre와 아주 정확히 똑같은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무엇 무엇에 관하여, 영어로 치면 about 혹은 뭐 뭐 근처에, 어디 어디 근처에. 이게 시간이 될 수도 있고 장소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about이 보통 이런 뜻을 영어에서 많이 가지고 있죠. 아, 스페인어 수업인데 영어도 가르쳐주네. <laughs> 그 다음에 en pleno, 어디 어디 한가운데에, 이런 뜻도 있고요. 그래서 어디 뭐 정중앙에, 만약에 이런 막 어떤 밭 같은 데가 있으면 여기 이런 가운데에 이런 뜻도 되고, 그거 말고 이제 통째로 라는 뜻도 될 수 있어요. 통째로, 전부 다 다 같이 이런 말. 자, 오른쪽에 넘어가서 음, consistir en 다음에 명사가 나올 수도 있고 동사 원형이 나올 수도 있는데 이거 둘 다 뭐뭐로, 명사면 해석이 뭐뭐로 이렇게 되겠죠. 동사가 들어간다면 뭐뭐 하는 것으로 이루어져 있다. 구성되어 있다. Insistir. Insistir가 주장하다라는 동사거든요. 그래서 명사하는 것, 동사 원형하는 것을 주장하다니까 뭐뭐 하는 것을 강력히 주장하다 아니면 뭐뭐 하는 것에 집착하다, 고집을 부리다 이런 뜻. Pensar en 명사 나와서 무엇 무엇에 대하여 생각하다. 어, 여기에 있는 이 뭐뭐에 대하여라는 한국어 뜻 때문에 보통 우리가 초급에서 전치사 en이 아니라 de를 쓰는 실수가 종종 있어요. 적지 않은데 de가 아니라 꼭 en을 써주세요. 음, yo pienso en ti. 나 네 생각해. 너에 대해 생각하는 중이야. 이런 말 기억해놨다가 다른 데 잘 써먹으세요. 그 다음 quedar en infinitivo. Quedar는 원래 만나다 라는 뜻인데요. 이 quedar 다음에 전치사 en 동사 원형 나오면 이 동사 원형 하기로 약속하다. Tardar 시간 en infinitivo. 아까 tardar 뭐뭐 하는데 시간이 걸리다 이런 뜻이라고 잠깐 봤죠? a에 있는 관용구에서 살펴봤어요. 시간이 걸리는데 뭐뭐 하는데 시간이 걸려 라고 표현을 하니까 tardo 뭐 해볼까요? 어, 보통 이제 요리할 때 tardo una hora en 요리하다 말고 우리 준비하다 해봅시다. Preparar cena. 저녁 준비하는데 한 시간 걸려. 나는 한 시간 걸려. 이런 활용 문장 만들 수 있겠네요. 자, 드디어 마지막 con을 살펴볼까요? 곧, 미리 라고 하는 의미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게 con tiempo는 중간에 아무것도 안 들어있죠. Con el tiempo라는 게 있거든요. Con el tiempo. 요거는 시간이 흐르다 보면 이란 뜻이에요. 완전 다른 뜻이죠. Con tiempo, 곧, 금방, 미리 라는 뜻도 될 수 있는데 con el tiempo는 말하자면 결국에는 저절로 이런 뜻으로도 쓸 수 있는 게 con el tiempo. 시간과 함께 직역하면 이런 뜻이니까 시간이 흐르다 보면 이 되겠네요. Con la negra. 음, 이것도 사실 많이 쓰는 표현은 아니에요. 지웁시다. Con la negra. 원래는 이제 칠레 지역에서만 많이 쓰는 돈이 없다 이런 말인데 많이 사용하지 않으니까 지워줄게요. Con buen pie. 운이 좋게, 순조롭게 이런 뜻이고, 밑에 있는 것들은 이제 좀 재밌는 표현들인데 codo con codo, codo가 팔꿈치예요. 그래서 팔꿈치와 팔꿈치 똑같은 뜻으로 pie con pie라는 발과 발이라는 말이 있는데 이거는 아주 가까이에서 바짝 붙어서 이런 뜻이 되고요. Con puntos y comas, punto 하면 점, coma는 이 콤마, 쉼표 말하는 건데 온점과 쉼표를 가지고 니까 정확히. 마지막으로 nombre y apellido 보이죠? 이름과 성. 이름과 성을 가지고 라는 말이니까 상세히, 자세히 라는 의미가 돼요. 오른쪽 구동사 두 개밖에 없네요. Contar는 원래 숫자 세다, 이야기하다 라는 뜻도 있는데 여기에선 무엇 무엇에 의지하다 라는 뜻이 돼요. 마지막 soñar. Soñar는 꿈을 꾸다 라는 내용인데 이 꿈꾸다가 실제로 자면서 머릿속에 보이는 꿈이 될 수도 있고 나의 이상, 미래의 꿈, 이런 꿈이 될 수도 있어요. 그 꿈을 둘 다 꾸는 게 soñar, 무엇을 꿈꾸다 혹은 무엇 무엇 하는 것을 바라다 이런 뜻이 되겠죠? 작업 때 쓰기 좋은 멘트 하나 알려드릴까요? Anoche soñé Contigo. 여기 있죠? Soñé, soñar 동사의 과거형, 내가 꿈꿨다. 과거형인데요. Con, 어, 뒤에 tú가 아니라 tigo 써줬어요. 우리 전치사 첫째 시간에 con 누구누구와 함께 yo라고 안 하고 migo 사용해줬고, con tú라고 안 하고 tigo 사용한다 하는 예시 봤었죠. 그 contigo예요. 나 어제 네 꿈 꿨다 라는 말이에요. 오늘은 뜻이 중요한 표현들이 많았기 때문에 같이 살펴보는 시간을 좀 가졌어요. 다음에는 전치사 세 번째 시간 por와 para 너무 중요하죠. 너무 중요하고 너무 헷갈리는 이 두 가지 전치사를 집중적으로 다뤄보도록 할게요. 우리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Hasta luego!